Hello everybody.
반갑습니다, 여러분.
에이. 반갑습니다.
더 웨일즈의 리더를 맡고 있는 양장세민이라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한 분 한 분 돌아가면서 인사를 해볼까요?
네. 자, 한겸이부터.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성인이 된 김한겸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틀 전에 성인이 됐네요. 축하해, 축하해.
네.
한겸이가 성인이라니.
한잔 해야지.
<laughs>
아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웨일즈에서 기타를 연주하고 있는 정석훈입니다.
네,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우. 아유.
Sweet하네요, sweet해.
잠시만요.
아, 목소리 좋은 척 하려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더 웨일즈의 천둥 드럼을 맡고 있는 조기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렇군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얼마 좀 써봤습니다.
마가린 바르네요.
아, 정석훈 목소리 너무 좋아가지고.
네, 그리고
그러면 저도 질 수 없죠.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laughs>
저는 더웨일즈에서 건반을 맡고 있는 김준서라고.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너무 좋은 팀이에요, 제가 봐도.
네.
<laughs> 우리 진짜 근데 또 뮤비 조회수 보셨나요, 다들?
아, 1만이 넘었죠.
아,
아유.
와, 만회가 이게 말이
저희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만회지.
그래요.
만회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저희 채널에서 한겸이 오일남 빼고
그치? <laughs>
<laughs> 그거 왜 이렇게 큰 건가요?
만에 넘은 게 없다고요.
아니, 그렇지. 그게 뮤비보다 높네. 그게 약간 킹받긴 하네.
아싸. 내가 이겼어.
<laughs>
내가 이겼어.
아, 참 희한한 거긴 한데 그래도 진짜 하루 만에 이렇게 1만 회 넘긴 거는 정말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다 같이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한번 더 같이
아,
아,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사랑하고 축복하고 또, 예, 강건하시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음파가 짱이야.
짱이죠.
짱짱.
이제 메인 기타 리프를 준서가 처음에 건반으로 쳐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정말 기타를 치시는 분들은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기타 치는 사람이 뭔가 쉽게 그냥 생각해낼 만한 그런 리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되게 어렵다면 어렵고 특이하다면 특이한 건데 네.
굉장히 창의적인 더웨일즈만의 색깔이 나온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신선하죠. 네, 되게 신선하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저희 멤버 한 명 한 명이 좀 잘 돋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네, 저희가 라이브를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게 포인트지. 그게 더웨일즈지.
조만간.
그치.
네.
<laughs>
더웨일즈야, 더웨일즈.
또 이제.
그렇죠.
더웨일즈야?
자, 이제 뭐,
네.
아, 고막이 녹을 것 같다고요?
아기 성시경이라고요?
와.
맞아. 이게 한 명 한 명 마이크가 이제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발언권이 바뀔 때마다 분위기가 확확 바뀌어요.
내가 얘기할 땐 저런 얘기 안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상당히 마음이 아픕니다, 형님들.
<laughs>
나도 <clears throat> 목소리 좋게 할 수 있는데.
아니, 형은 약간 아프리카 TV 쪽이야.
아, 일단 별풍선.
그러니까 <laughs> 형 아프리카 TV 쪽이고 준서는 약간 스푼 라디오 쪽.
<laughs>
<laughs> 진짜 달라.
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laughs> 다들 진짜 너무 달라서 너무 재밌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한겸 씨, 저희가 진짜 생색내기 싫은데 저희가 진짜 잘 챙겨주는 형들 아닙니까?
예. 예. 예, 맞죠.
그래서 또 자취 시작한다고 하니까 또 뭐 하나 해주고 싶은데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아, 네. 말만 하세요.
저 LG 트롬 클리너요. <laughs>
네?
뭐요?
죄송합니다.
염치가 없네요.
뭐요?
염치가 없어요. <laughs> 염치가 없어요.
농담이고요.
세탁기요, 세탁기요.
그게 뭐라고?
사실 제가 자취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뭐가 필요한지 잘 몰라요. 휴지가 많이 필요하다고 하긴 하는데 이제 생필품들 필요한 거를 이제 형들이 잘 이제 생각해서 이제 챙겨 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알아서 생각해서 해라.
그냥 니들
큰 거
아.
맘대로 해.
바라진 않고 이제 그냥 적당. 오케이.
어쩔 TV 하나 증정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준서가 이제 TV를 하나 해준다고 하네요.
어쩔 TV 최고네.
어쩔 TV 좋네.
최고다.
LG 올레드 TV로.
진짜 자취 축하드리지만 한겸아 걱정 많이 된다.
네.
아유, 왜 그러십니까?
열심히, 진짜 열심히 정직하게 살아보자 우리.
밥 잘 챙겨 먹고.
그치? 자, 그리고.